찍었어. 왜? 팬이래.
아, 팬이래.
팬이래. 아, 나는 우리 직원들이 내 팬이래. 그래서 여덟 방 찍고 왔어요. 여기도 내 팬이 있나?
저요. 저요. 여기도 찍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사인까지.
단체 사진으로.
사인까지.
자, 볼게요. 다시 볼게요. 여기서 봐요. 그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이렇게 좀 더 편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 왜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기댔는데 기댔다가 기댔다가 이걸 이제 이 힘을 이용해서 나오려고 해. 그럴 때 어떻게 해?
미국.
한 번 더 어, 쭉 기대면서 이 힘으로 나오잖아. 그치?
예.
그게 수근의 원리야.
어.
봐봐봐. 우리 요, 요 상태였는데 힘이 하나도 없는 요 상태에서 한번 쭉 기댔다 나오는 원리. 툭 이런 원리. 툭, 툭, 툭 이런 원리라고. 그때 팔을 한번 툭 뻗어주면서 나오잖아.
음.
이해 안 돼요? 이해돼? 자, 봐봐.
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기댔다가 나올 때 어떻게 나와? 얘를 한번 쭉 뻗어주는 힘으로 이렇게 나오잖아. 쭉 뻗어주는 힘, 쭉 뻗어주는 힘, 쭉 뻗어주는 힘. 이거, 이 원리라고. 이걸 수근에 그냥 대비한 거야. 그러면은 내가 모양을 전혀 신경 안 쓰고, 어? 그냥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사실 엎드려 있는데 뭘 알아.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근데 느낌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맞지?
네.
그러면 근육 잡았고 내가 그냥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뒤 이러고 나왔어. 느낌?
좋아요.
봐, 이 사람 좋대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딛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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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딛고 나와. 내가 왜 이런 엉성한 폼으로 그러면 했냐면, 그러니까 마사지는요, 폼이 물론 이뻐야 돼. 이쁘, 이쁘면 좋지. 근데 막 뭔가 이런 건 아니라는 거야. 아이고, 왠지 마사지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아니라는 거지. 어? 이건 아니야. 그냥 편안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려고 그런 거야. 편안하게 그것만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이 근육일 때 그냥 가서, 자, 여기서 딛고 나와. 아, 여기서 딛고 그걸 축 밀어주면서 그 힘으로 내가 나오면 되겠구나. 밀어주면서 그 힘으로 내가 나오면 돼. 나오면 돼. 그치?
음,
네.
그 힘으로 나와. 자, 이걸 디딜래니까 팔을 어떻게 해? 뻗어주지? 그치?
네.
나와. 뻗어주지? 나와. 그 힘으로 그냥 나오라고. 선생님 스스로가 허리를 움직여서 다시 허리로 오지 말고.
그래서 내가 수건을 쓸 때나 척부를 쓸 때나 이럴 때가 복근이나 무슨 배나 이런 데 힘이 전혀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어떤 이는 힘을 여기 힘을 잔뜩 이러고 해. 그러면서 허리 아프대. 허리, 허리 아프대. 실제로야 이거. 근데 봤어. 그랬더니 뭐가 왜 허리가 아프지? 이러고 봤어. 그랬더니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나는 오히려 얘가 이렇거든. 아예 힘이 아예 안 들어가 이렇게. 엉덩이에 힘 안 들어가. 그럼 힘은 어디에 주고 있는 거야? 이 무릎에다 대고 있는 게 끝이야. 이게 끝이라고. 이게. 어? 그리고 나서 팔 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던져, 나와. 던져, 나와. 사실, 그러니까 여기서 더 늘면 이제 계속 늘겠지만, 음. 이 정도, 지금 이 정도만 한다? 이 정도만 한다? 그럼 경력자야. 경력자도 이런 느낌 못 내는 사람들 많아. 솔직한 얘기. 많다니까. 이해가 돼요?
네.
결국은 받을 때 이 사람이 편안하게 받고 느낌만 좋으면 되는데, 자, 근육, 정확한 근육 잡고 이렇게 툭 나와, 툭 나와, 느낌
하나는 위로 가고 하나는 세면대 쪽.
좋아요.
시원하죠?
네.
잘 들어가죠?
네.
어. 경력자야 이게. 뭐 경력자가 별거야? 별거 아니라니까. 그래서 나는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내 수업에서 어떤 깨우침을 얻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현장에 투입되면 현장에서 일 년 안에 분명히 경력 십 년, 십오 년이 돼도 그 사람들보다 잘한다. 난 그런 지론자예요. 항상. 왜? 기초가 튼튼하니까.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선생님들은 가능성이 있다니까. 근데 깨우쳐야 돼. 깨우쳐야 돼. 이거 깨우쳐야 돼. 이거는 힘이 아니야. 절대적으로 힘이 아니야. 깨우침이야. 그래서 여기 대면 다리 똑같아. 똑같다고. 딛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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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나요?
네.
졸려요?
아니요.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어? 종아리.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이거 아니냐고. 어?
네.
이거잖아.
맞아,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냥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어? 자, 종아리 바깥쪽 앉아. 각도 바뀌고 이제 여기서 딛고 나와, 딛고 나와, 딛고 나와. 응? 똑같은 거라고, 똑같은 거. 여기서 이렇게 딛고 나온 거야, 이거는. 맞지? 똑같아. 원리는 똑같아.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어?
예.
응. 왜 아팠어? 어? 자, 자, 다시, 다시 볼게. 근데 몸이, 아, 여기서 팔은 여기 있고 몸이 여기 있으면 안 돼. 응? 자, 팔과 몸을 여기까지만 와야 돼. 자, 봐봐. 몸이 여기 붙어야 돼. 이쪽, 여기, 여기가 붙어야 돼. 여기가 떨어지면 안 돼. 붙어야 돼. 됐지?
네.
붙어야 되고, 그 상태에서 뒤져 나와. 그냥 머릿속에서 내가, 아, 내가 여기서 엎드렸다가 디디면서 나와야지. 엎드렸다가 디디면서 나와야지. 사람 몸 생각하지 마. 그냥 딛고 나올 거야. 아, 딛고 나올 거야. 딛고 나올 거야. 딛고 나올 거야. 이것만 생각하면서 해봐. 다시. 자, 집중을 하는데, 자, 사람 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거기에 디, 엎드려서 디디면서 나오는 거야.
네.